자, 필수예제 2번입니다. 자, 필수예제 2번. 자, 2차 방정식 x의 제곱 플러스 2ax. 자, 플러스 5a 마이너스 4가 0이다. 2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2보다 크다. 크다. 그때 A값 범위 뭐냐? 두 근이란 말은 서로 다른이란 말이 아닙니다. 두 근, 중근도 포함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쌤이 어떡하죠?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는 같은 형제라 그랬죠? 자, 2차 함수로 생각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그래프를 그려라. 하죠. 조건에 맞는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그건 뭐죠? 마이너스 1이 어디 있으면 조건에 맞는 그래프는 마이너스 2네요. 마이너스 2보다 크니까 어떻게 됩니까? 조건에 맞는 그래프 2차 함수를 그려라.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또는 어떻게 됩니까? 또는 이렇게 돼도 관계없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조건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어떻게 됩니까? 근을 갖는다, x축과 만난다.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서로 다른 두 점 같거나 이렇게 돼야 되고. 자, 두 번째 조건은 뭐가 됩니까? 얘는 경계값, 즉 x는 마이너스 2일 때 f-2가 0보다 커야 된다. 그래프가 이렇게 되려면 커야 된다. 자, 세 번째 뭡니까? 대칭축 이거죠. 그죠? 대칭축이 어떻게 됩니까? 대칭축이 뭐보다? 마이너스 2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커야 된다. 이 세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얘는 마이너스 2보다 두 근이 다 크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뭡니까? 자, 짝수 공식 쓰겠습니다. 4D. 어떻게 됩니까? 4D. 자, 얘는요, a제곱 마이너스 ac 5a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이 정리하면요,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죠. 자, 인수분해하면요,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4입니다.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a는 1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a는 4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조건이 되고요. 자, f-2. 자, 얘는 y는 fx인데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일 때 0보다 커야지, 0보다 커야지 된다. 즉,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자, 어떻게 됩니까? 4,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a, 플러스 5a, 빼기 4. 이것이 0보다 커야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날아가 버리고요. A는 0보다 크다. 아하, A가 0보다 크다가 두 번째 조건이다. 자, 대칭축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요거 반의 제곱, 그죠? 얘는 x 플러스 a제곱 반 빼기 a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4다. 대칭축은 뭡니까? X는 equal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죠? 즉 대칭축 x는 equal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된다. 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요, a는 2보다 작다가 되겠다. 1과 2와 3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 찾아라. 1, 1보다 작거나 같고. 자, 이거 1식입니다. 2를 만족하는 거야. 3, 4보다 크거나 같고. 자, 이것이 바로 1을 만족하는 거고요. 자, 2는 뭡니까? 0보다 크고, 2는 0보다 크고. 자, 0보다 크고, 2. 자, 그 다음에 3은 2보다 작고, 자, 2보다 작고, 2보다 작고. 요게 3이죠. 자, 1과 2와 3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 찾으면요. 이건 안 돼요. 1과 지금 뭡니까? 얘만 만족하지, 2를 만족하죠. 그죠? 자, 그러면 1과 2와 3을 동시에 만족하는 이거네요. 그죠? 1도 만족하고, 2도 만족하고, 3도 만족하고, 즉, 얘는 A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으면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조건을 우리가 찾아가면 된다는 겁니다. 자, 항상요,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그래프에 맞게끔 딱 맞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2보다 두 근이 크다. 마이너스 2보다 두 근이 크다. 중근이지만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찾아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유제 2-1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유제 2-1번. 자, 유제 2-1번. 자, 문제 볼까요? 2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2에 a 플러스 1x. 자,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3은 0이다. 자, 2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두 근이 모두 0보다 클 때, 자, 두 근이 모두 뭡니까? 0보다 크다. 자, 여러분, 이것은요, 두 근이 모두 양수라는 소리죠. 그죠? 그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첫 번째 아까 풀듯이 두 근이 모두 뭐죠? 0보다 크다는 말은 두 근이 모두 양수다.
이거랑 똑같은 말이죠. 그러면 아까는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두 번째 뭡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0보다 크고, 세 번째 뭡니까? 알파 베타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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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만족하는 거 찾아도 되고, 그죠? 근데 아까는 그렇게 했으니까 요번에는 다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2차 함수로. 자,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이거는 앞에 시간에 이렇게 풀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fx로 일반화시켜서 fx, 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a 플러스 1x 플러스 a 플러스 3이라 해서, 자, 어떻게 됩니까? x는 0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요? 두 근이 모두 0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그죠? 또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돼도 상관없죠. 그죠? 이렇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판별식 D. 자, 짝수 공식은 4분의 D 할게요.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얘는 B-제곱 마이너스 AC. 이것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이것이고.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경계값 0보다 크다 이랬으니까 0이 기준이죠. 그죠? F0. 자, F0가 어떻게 된다? 0보다 어떻게 돼? 커야 된다. 이게 두 번째 조건이고. 첫 번째 조건. 세 번째 조건은 뭡니까? 대칭축 이랬죠. 그죠? 자, 대칭축은 이게 뭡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어떻게 됩니까? 자, 중괄호 씌울게요. x 마이너스 요거 반 a 플러스 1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3이다. 자, 대칭축만 찾으면 되니까 얘가 대칭축이죠. 그죠? 얘는 뭡니까? x는 a 플러스 1이 대칭축이다. 즉, 대칭축이 어떻게 돼야 된다? 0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세 번째 조건. 1, 2, 3을 동시에 만족하는 게 되는 거죠. 물론 이거나 이거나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계산해 보면요. 얘는 a제곱 플러스 2a니까 이거 빠졌으니까 플러스 2에다 빼기 a니까 플러스 a가 되고요. 플러스 1에다 빼기 3이니까 빼기 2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2에 a 마이너스 1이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자, 첫 번째 조건은 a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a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이 첫 번째 조건이 된다. 자, 두 번째 조건은요. F0 0, 여기다 0 대입하면 되겠죠? 0, 0 날아가고 a 플러스 3이죠. 그죠? A 플러스 3이 0보다 커야 된다. 즉, a는 뭡니까? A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것이 두 번째 조건이고. 자, 세 번째 조건은 쉽죠? 그죠? 이거 넘어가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것이 세 번째 조건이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자, 되겠습니까? 자, 그래프를 그려놓고 그 그래프에 맞게끔 조건을 세우는 겁니다. 자, 1번 볼까요? 1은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이렇게. 자, 1식. 자, 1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1식. 자, 2식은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3보다 크고.
자, 요게 2고요. 그죠? 자, 3식은 뭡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여러분 3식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든요. 이거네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여러분, 이게 3입니다. 자, 1과 2와 3을 모두 만족하는 걸 찾아볼까요? 요건 안 돼요. 그죠? 1과 2만 되고요. 그죠? 얘는 이쪽도 안 돼. 얘는 2와 3만 되고, 그죠? 요게 되네요. 요거는 1도 되고, 3도 되고, 2도 되고, 다 되고, 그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A가 어떻게 된다? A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서로 두 근이 모두 0보다 크다가 되겠죠. 양수이다가 되겠죠. 그러려면 A가 뭐죠? 1보다 크거나 같으면 게임 끝. 자, 근데 조건에서 문제가 뭡니까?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랬죠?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최소값은 뭐죠? A가 1일 때 최소값이 되겠죠. 그래서 1답이 되겠다는 거죠. 자, 이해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유제 2-2번으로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유제 2-2번. 자, 2-2번입니다. 유제 2-2번. 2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3a 플러스 7이다. X의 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3a 플러스 7은 제로라는 2차 방정식이 있다. 두 근이 모두 다 1보다 작다. 1보다 작다. 이때 뭘 구하라? A의 최대값을 구하라. 최대값을 구하시오. 최대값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건요. 두 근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이란 말이 아니고 두 근입니다. 그냥요. 자, 얘도 2차 함수로 볼게요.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3a 플러스 7이다. 자, 그래프를 그리자. 어떻게 됩니까? 모두 1보다 작다. 1이 여기 있으면요. 모두 1보다 작다. 이렇다는 소리죠. 이렇게 되든지. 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되든지. 그렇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1이 여기 있어야 돼요. 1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첫째, 그래프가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얘는 첫 번째, 판별식 D가 서로 다른 두 개에서 만나든지, X가 서로 다른 두 군데에서 만나든지 한 군데에서 만나야 돼. 일단은 만나야 돼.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경계값. 1을 경계로 했죠. 그죠? 경계값이 함수값이. 자, 얘가 fx거든요. Fx 함수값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려면 0보다 커야 돼. 즉, f 얼마? 1이 0보다 커야 돼. 자, 이것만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니죠? 세 번째죠. 그죠? 세 번째는 뭡니까? 대칭축, 대칭축.
자, 얘 대칭축은 뭡니까? 자, 얘는 x-2a 제곱이죠. 그죠? 요거 반, 그죠? 다음 빼기 4a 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7. 우리 이거에 관심 없어요. 대칭축만 생각하면 되니까 대칭축은 x는 2a거든요. 자, 대칭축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대칭축 2a가 어떻게? 1보다 작아야 된다. 1보다 작다. 자, 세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 찾으면 되는 겁니다. 자, 얘는 짝수 공식이니까 4d 쓸게요. 자, 얘는 b-제곱 4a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요 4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7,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 4, 1이고요. 얘 7, 1인데 요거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되겠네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4a 빼기 7 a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a 범위 어떻게 됩니까? 얘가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a는 4분의 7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이 첫 번째 조건이고요. 자, F1. 자, 여기다 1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요, 1 빼기 4a 더하기 3a 플러스 7이 0보다 커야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8이 0보다 크다. 자, a 이렇게 넘기면요, a는 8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오케이? 그래서 두 번째 식이다. 자, 세 번째는 뭡니까? 2, 1보다 작아. a는 2분의 1보다 작다. 세 번째가. 자, 1과 2와 3을 모두 만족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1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자, 이것이 지금 1식이고요. 4분의 7, 4분의 7보다 크거나 같고, 4분의 7보다 크거나 같고, 이것이 다 1입니다. 2는 뭐죠? 8보다 작다, 8보다 작다. 요것이 다 2다. 자, 얘는 2분의 1, 3은 2분의 1보다 작다. 자, 2분의 1보다 작다는 뭐죠? 자, 이거 2분의 1은 이쯤에 있겠네요. 그죠? 2분의 1. 2분의 1보다 작다. 자, 2분의 1은 이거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얘가 바로 뭐죠? 3이죠. 1과 2와 3을 모두 만족하는 거. 이건 안 됩니다. 1과 2만 되는 거예요. 1과 2와 3, 아우! 이거 되죠. 그죠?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근데 최대값은 작거나 같으니까 최대값은 A는 마이너스 1이 바로 최대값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A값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2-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3번.
<clears throat> 자, x에 대한 2차 방식 x의 제곱 플러스 3ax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3이 0이다. 자, 이런 2차 방식이 있는데요. 얘가 두 근 사이에 뭐 있다? 3이 있다. 3이 있다. 여러분, 두 근 사이에 3이 있다는 소리인데요. 얘를 fx로 보면요. 자, 이것은 좀 쉽죠? x의 제곱 플러스 3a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3이. 얘가요, 그래프 이렇게 되는데요. 무슨 말입니까? 두 근 사이에 3이 있다. 무슨 말입니까? 3이 어딘지 모르지만 두 근 사이에 있다는 소리예요. 여러분, 이 fx가 하나는 3보다 작고 하나는 3보다 크다 하는 게 두 근 사이에 3이 있는 거잖아요. 얘는 뭐죠? 조건 하나로 끝나죠? F3이 0보다 작으면, 얘가 0보다 작으면 2차 함수는 한쪽에서 올라가고 이쪽에서 올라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0보다 작으면 언젠가는 x축과 한 군데서 만나고 3보다 큰 쪽에서 만나고 3보다 작은 쪽에서 만나니까 얘는 이 조건 하나가 이 안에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들어가 있어요. 이 조건 하나가 완벽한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F3 대입해볼까요? 3이면 9 더하기 F3입니다. 9 더하기 3이니까 9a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4a 빼기 3이 0보다 작으면 된다 하는 거죠. 됩니까? 자, 그러면 얘는 해주면 a제곱 요거 하면 플러스 5a 요거 하면 플러스 6이 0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 인수분해 되죠? a 플러스 2, a 플러스 3이 0보다 작아야 된다. 자, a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자, 이런 식으로 돼야 요 식으로 a 범위가 이거면 두 근 사이에 반드시 3이 있다. 이해되죠? 그래서 a 범위가 이것이다 하는 겁니다. 되겠죠?